바로 선포합니다. 로마서, 성경의 가장 큰 핵심, 성경 중에 성경, 로마서. 시찰회 때, 개척하고 시찰회 때 정선에 갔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 개척을 시작했고, 제가 개척을 시작하게 된 계기도 복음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복음. 제 스스로는 복음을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럴 만한 능력도 그럴 만한 지식도 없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성령 아니고서는 복음을 깨달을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 지혜와 계시영으로 나에게 계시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리조트에 갔는데 저의 관심은 늘 복음이에요. 제 관심사는 늘 복음이고 예수고. 한 목사님이 <clears throat> 힘든 일이 있었나 봐요. 얼굴이 빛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래서 그때 자유시간하고 저녁 먹고 한 10시쯤 되었는데 그때 저에게 그런 자기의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소연을 하는 거죠. 그때 저희가 전할 할 말은 복음밖에 없습니다. 모든 목회, 모든 여러분의 가정, 그다음 여러분의 직장, 돈, 여러 가지의 문제 다 해결점은 복음입니다. 또 복음 깨닫고 다 해결될다라는 <clears throat> 답을 얻었기 때문에 그때 한 4시간, 10시부터 11시부터 한 새벽 3시까지 제가 계속 말을 했어요. 복음에 대해서 계속 말했더니 저쪽 방에서, 그 방에서 한 6명이 주무셨거든요. 그분하고 나하고 거실에서 막 이야기하고 있는데 새벽 3시에 안방에서 어느 목사님이 나이를 지극히 드셨어요. 목사님이 방에서 계속 들었나 봐. 제 얘기를. 다 말씀이거든요. 나오시더니 하시는 말이, 아, 목사님 정말 복음의 정립이 정말 잘 돼 있는 것 같다. 안에서 듣는데 은혜를 너무 충만하게 받았다고. 그러면서 더 듣고 싶어서 밖에 나왔다고. 이 말씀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의 모든 문제 해결점은 여러분 스스로 빠져나올 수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오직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놓으셨습니다. 성경을 듣고 말씀을 듣고 아, 내가 여기서 답을 얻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답은 성경에 있고 복음에 있습니다. 그 핵심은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그 중에 가장 큰 핵심은 나 죽은 복음. 나 죽은 복음. 모든 문제의 출발은 나로부터 출발해요.
내가 해결되면 다 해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듣고 또 복습하고 잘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말씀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어디 있냐? 하나님은 말씀이시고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영이 곧 말씀이에요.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니라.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계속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매 주일마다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유일한 길은 뭐예요? 말씀을 듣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말씀이 다 해결해요. 아멘. 말씀 그 뭐 있냐? 여러분 속고 있어요. 여러분 자아에 그 견고한 자아의 진에 지금 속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 문을 열고 마음 문을 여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예. 내가 너무 견고하고 내 자아가 너무 두텁기 때문에 말씀이 들어가지 않을 뿐입니다. 말씀을 잘 듣고 말씀을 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터져야 돼. 내가 깨지고 내가 터지고 그래 눈물이 나죠. 눈물이 나야 돼. 지극히 정상입니다. 눈물이 나서 내 자아가 깨지고 아 하나님만이 말씀만이 답이구나. 아멘. 하나님이 택한 자는 그래도 안 깨진다. 어떠한 고난 어떠한 환난이 닥칠 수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깨지기 전까지는 빨리 마음 문을 열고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을 택하셨기 때문에 어떻게든 하나님은 여러분을 구원하시려고 그러시는 줄로 믿습니다. 제일 처음 로마서 9조 1장 18절부터 3장 18절까지는 죄다. 이 죄라는 것은 밤나무와 같다. 사과 열매를 맺어야 구원인데 우리의 존재가 밤나무다. 우리는 사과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 우리는 닭과 같은 존재다. 날아야 구원받는데 우리의 존재로는 구원받을 수가 없는 것이다. 행위의 문제가 아니라 무엇의 문제다? 존재의 문제다. 존재의 문제였기 때문에 여러분의 노력으로 행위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뭐다? 우리의 존재를 바꾸어 주시기 위하여 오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은 우리를 개선이 아니라 우리를 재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복음의 출발이에요. 우리는 아무것도 하나님 앞에 할 수 없다. 이게 복음의 출발점입니다. 아멘. 그런데 인간은 거기에 속아서 율법으로 어떤 행위로 내가 뭔가를 하면 하나님이 받을 것이다. 다 거짓된 거짓의 거짓입니다. 거짓말이에요. 사단에게 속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무능, 무지 그 자체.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완전 타락한 존재적 죄인이다. 앞에 있는 목사는 나으냐? 결코 아니다. 그런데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오직 율법과 선지자로 증거하신 것이니라.